Next. 오케이. 아! 어이, 깜짝이야. 왜 선풍기 뭐야? 선풍기래. <laughs> 풍선 뭐야 이거? 풍선 몇 개야? 오씨. 오. 오 shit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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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? 너 방금 야 씨발이로. 무빙! Mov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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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shit! Oh shit! Moving! Oh shit! 눈, 달. 어? 고글이 어떻게 케이스가 돼? 아니 이거 말고. 이거 말고. 아이씨, 뭐 도레몽 주머니도 아니고 계속 나와.
Let's go gambling! Aw, dang it. Aw, dang it. Aw, dang it. Aw, dang it. I can't stop winning!
아니 길이 왜 이래 이거. <laughs> 방금 뭐야? 어씨, 대가리 존나 컸어. <laughs> 뭐 대가장군이야 무슨? 씨발! 씨발! 와 미쳤다. 어, 씨발 길 어디야? <laughs>
와, 날아간다.
씨발 새끼들!
Please don't say goodbye, goodbye.
염병! 뭔 소리야? 소리야? 씨. 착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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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족같은 새끼 뭐야? 뭐야 이거? 화피 뭐야 그 반반이야 무슨? 반반 플레이 뭐야 그 유치원? 안 맞아 안 맞아. 아, 맞출 수 있긴 한겨? 에라이. 오 됐다. 오 이거 찾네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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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.